자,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이게 제목이 뭐지? 열혈고교 돗지볼부 축구편 5번째 시합 시작해 보겠습니다. 포지션 변경 안합니다. 설정 그대로 갑니다. 패스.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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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뭐하니? 이번 닌다에서도 슈로대 소식은 없던데 게임이 끝났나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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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슛, 슛, 슛! 아쉽다. 얘네들 패스가 장난이 아닌데? 야, 뺏어, 뺏어. 오, 마구 들어갔다. 좋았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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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뭐해? 와, 이씨, 뭐야 이거. 로드합니다. 막아, 막아, 막아. 왜 아무도 안 막니? 아, 나 왜 여기 있니? 패스가 왜 마구야? 얘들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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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태클해, 태클해. 태클해, 태클해. 얘들 패스 장난 아닌데? 마구다! 아이고! 슛! 아이씨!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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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바로 뺏어, 바로 뺏어. 지금 마구! 좋았어! 2대1. 뺏어, 뺏어. 뺏어, 뺏어, 뺏어. 뺏어, 뺏어. 야, 마크해, 마크, 마크, 마크 하라고 뭐해.
진짜 힘드네. 오른쪽 애들 뭐하고 있는 거야? 하프타임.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그 슛 마구 중에서 슛 쏘면 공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서 골 들어가는 슛 있었던 것 같은데 뭐죠? 메카닉 애니는 더 이상 안 나오고 기존 작품을 하자니 공감은 안 가고 그래도 만들자니 기술력은 떨어지고 아까 플레이한 2차 우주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건 택도 없고 이래저래 흠존무. 그리고 성우들도 이제 연로하시고 다들 임종이 얼마 안 남은 정도는 아니에요. 자, 디펜스를 태클로 바꿔봅시다. 태클해, 태클해. 어이구. 얘들아, 태클해, 태클해. 잘한다. 아, 이게 막으로 들어갔으면, 아, 나한테 패스한 거였네. 그러니까 뭐 연로하신 성우분들도 물론 있긴 하지만, 오, 마구. 아이고, 마구! 아, 걸렸다! 걸렸다. 그러니까 걸쳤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야, 막아, 막아, 막아. 그치? 패스해. 마구다, 이 새끼야! 4대1. 뺏어, 뺏어. 또 뺏어. 뺏어, 뺏어. 뺏어. 자, 패스, 패스. 마구다, 이 새끼야! 아이고. 패스 위치가 안 남아, 별로 안 좋았어. 야, 패스를 했어야지. 바로 패스했어야지. 남은 시간 30초. 오, 되게 걸쳤다. 패스. 야, 뺏어, 뺏어, 뺏어.
뺏어, 뺏어. 7초 남았으니까 뭐. 2, 1, 땡. 끝. 열혈. 저거 어떻게 읽지? 요시모토인가? 해냈군. 모두 멋있었어. 팬레터도 많이 왔어. 지난번에 똑같은 대사 같은데. 다음은 제2 경기장에서 시합이야. 모두 콘도노 시아이모. 이번 시합도 힘내. 제6시합. 이거 어떻게 읽는 거야? 이거는 월드컵 편 아닌 거죠? 제가 어렸을 때 했던 거는 나라별로 붙는 거였는데, 예, 그거는 아닙니다. 좋습니다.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